열기는 이미 뜨겁습니다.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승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라운드 위에서의 드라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내드리는 K리그 원 경기 기대가 되는데요. 김천상무와 서울의 맞대결입니다.
네, 언론에서도 이 경기를 꽤 많이 다뤘거든요. 어떤 경기가 될지 저도 한 명의 축구 팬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자, 김천상무의 선발 명단입니다.
네, 사 사 이 포메이션입니다. 수비와 중원에 각각 네 명씩 배치하고 공격은 투톱에게 비중을 역시 많이 맡기고 있는 포메이션이죠. 투톱의 연계, 그들 간의 호흡이 공격을 마무리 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
에프씨서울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 오 일 포메이션을 꺼냈습니다. 역시 경기장 중앙 지역에 숫자를 많이 둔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상대와의 중원 싸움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 높은 점유율도 예상됩니다.
Thank you. Enjoy the game.
서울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합니다. 넘깁니다. 자, 아직 모릅니다. 집중해야죠. 정말 잘 막았습니다. 움직임 아주 좋네요. 김인균 측면에서 활로를 찾습니다. 안쪽으로 크로스.
상대 움직임을 정확하게 읽고 잘 끌어냈습니다. 아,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자, 코너킥 방어에 나서야 될 텐데요.
네, 일단 걷어내면서 한숨을 돌렸는데 이제 코너킥 수비가 남아있습니다.
아, 가까운 쪽 봅니다. 빠르게 올렸습니다. 골! 지금은 해결해야죠. 골키퍼의 판단 미스, 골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골문이 말 그대로 뻥 뚫려 있었어요.
선취 득점을 기록하면서 일 대 영입니다. 황도윤, 이승모, 정승원, 터치라인을 벗어난 볼, 에프씨서울의 스로인. 골문 노립니다. 와, 이걸 막아내네요. 골키퍼 대단합니다. 깊게 올라갑니다. 자, 완전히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야죠.
아, 수비가 한 발 앞서서 길목을 차단했죠.
이거 때릴 수 있을까요? 어, 미끄러졌나요? 김인균, 박철우. 자, 뒷공간이에요.
역습 찬스입니다. 공격 전환. 자, 위험합니다. 골키퍼 문 밖으로 내보냅니다. 박철우. 아, 끊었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자, 침투에 들어갑니다. 자, 경합 상황 올렸습니다. 압박으로 공간으로 챕니다. 자, 부심이 깃발을 들어올립니다. 옵사이드예요.
네, 박스 안에서는 언제든 볼이 올 수 있거든요. 가만히 있기보다는 수비 라인에 더 신경을 쓰는 게 중요합니다.
패스를 끊어냅니다. 자, 기회를 노리며 상대 진영으로 진입하는 김천상무. 그대로 슛! 아, 스코어 차를 이 점으로 늘릴 수 있는 기회에서 골을 기록하지 못합니다.
네, 아무래도 일 점과 이 점 차의 느낌은 많이 다르거든요. 아, 결정력이 좀 아쉬웠네요.
김진수. 드리블 좋은데요. 상대 진영 파고듭니다. 성큼성큼 중앙으로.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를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만 잘라냅니다. 전반 종료까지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명철 해설위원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지금 경기 내용은 팽팽한데 아무래도 미드필더 지역에서 나왔던 작은 차이들이 현재의 결과로 좀 이어졌다고 봐야죠. 이대로 유지만 잘하면 만족할 만한 전반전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분의 추가 시간이 더 주어집니다. 김인균. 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자, 오늘 이 선수 컨디션 좋아 보이거든요. 후반전엔 과연 어떨지 기대됩니다.
네, 폼이 확실하게 올라온 게 보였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주심의 휘슬입니다. 김천상무가 한 골차 리드하는 가운데 후반전은 어떻게 흘러갈지 이제 돌입합니다.
자, 노련하게 풀어갑니다. 수비 잘라냅니다. 그렇죠. 자기 진영은 이런 식으로 끝까지 지켜내야 합니다. 굴절된 볼이 아웃되면서 스로인으로 이어갑니다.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좋은 기회. 아, 키퍼 정면입니다. 어렵지 않게 막아냈습니다. 자, 수비 실책이 나오면서 자칫 위험할 수 있었거든요.
네, 상당히 위험했습니다. 수비 쪽에서는 빠르게 가다듬고 실수가 나오지 않게 해야겠죠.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이거로 왔습니다. 판단이 늦으면서 그대로 골킥입니다.
네, 기회 자체는 좋았는데 정작 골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끊어냈죠? 이승모. 자, 서울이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자, 공간 잘 봤어요. 뒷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패스 좋습니다. 안 들어가네요. 자, 계속된 공격 기회. 잘못 찼어요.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승모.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승모. 자, 조심스럽게 접근해 들어가요.
네, off the ball 능력이
때리나요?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김천상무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갈지 기대됩니다.
So message for Javier Santiago, attending his first game here today.
김인균. 자, 연결 좋은데요.
So welcome, Javier, and I hope you have a fantastic game.
김천상무 소유권을 잃었습니다. 서울 공을 몰고 공격에 나섭니다. 그라운드 안쪽으로. 황도윤이죠. 이거죠! 아, 수비의 멋진 블로킹!
자, 공 몰고 상대 진영으로 전진합니다. 자, 반칙입니다. 김천상무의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아하, 패스가 너무 강했습니다. 골킥으로 이어집니다. 황보윤. 상대 가로채기. 아, 패스가 끊겼습니다. 후반전 이제 마지막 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수비가 붙기 전에 볼을 처리했어야죠. 네, 깔끔한 수비. 위기를 차단하는 좋은 수비입니다. 터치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자, 스로인. 조금 전 어드밴티지를 줬던 반칙에 대한 카드 이제 나옵니다.
네, 주심이 잊지 않고 있었거든요. 자, 바로 카드가 나옵니다.
자, 공을 빼앗기는 김천상무. 자, 반격 기회를 잡았습니다. 올라갑니다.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이거죠! 환상적인 마무리입니다. 경기 막판 동점골이 터집니다. 아, 예측할 수 없는 승부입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정말 깔끔한 역습이었고요. 그리고 수비가 따라붙었는데 아, 득점으로 이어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이제 일 대 일 동점입니다. 아, 오늘의 치열한 경기 이제 마지막 오 분을 향합니다. 자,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아, 볼 처리가 좋지 않았어요.
동료를 보고 연결합니다. 패스 차단. 잘 열어줍니다. 가까운 동료 쪽으로 크로스. 아, 깊었나요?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아, 오늘 무승부로 끝나네요.
네, 마지막 순간에 나온 극적인 동점골로 어, 일단 경기를 마무리 지었죠.
자신이 가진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상대 선수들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팀을 위기에서 건져 올렸거든요. 팀의 주축 선수로서 어려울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해줬습니다.